자신감은 내가 나의 스스로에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하지만 그 자신감은 내 스스로가 나를 믿지 못할 때 금방 무너지죠. 그런데 자존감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서 만들어줘요. 그래서 자존감이 많은 아이들은 대부분 다 보면 칭찬이 굉장히 주변에 많았고요. 그 칭찬을 많이 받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뭐냐면 인사를 첫 번째 잘합니다. 자존감이 높아지는 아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시하는 것보다 생각할 수 있도록 어, 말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임서영 소장입니다. 오늘은 자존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을 제가 키워보면 어떤 아이가 행복한 것 같아요? 어떤 아이를 키우고 싶으세요? 소장님은 삼십 년 동안 이 일을 하셨는데 어떻게 키우는 게 잘 키우는 건가요? 저는 요즘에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대치동 학원가에 저렇게 가야 되는데 우리 집은 지금 대치동을 갈 수 없는 상황인데 그러면 우리 아이는 도태되는 건가요? 정말 많은 질문을 하세요. 특히나 또 영재교육을 제가 하다 보니까 엄마들이 어떤 교육을 원하시는 건가요? 어, 소장님이 원하시는 교육은 정말 그냥 지금 우리가 말하는 대치동 학원 가서 스카이를 가는 거가 지금 우선인가요? 아니면 의사를 만드는 게 소장님이 갖고 있는 영재교육의 목표인가요? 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물으십니다. 저도 항상 지금 제가 오십 대 중반이지만 아침에 눈을 뜰 때 진짜 내가 행복한가? 어, 내 지금 행복하게 잘 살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묻거든요. 우리가 행복하다라는 단어를 살면서 이야기를 할 때 나는 진짜 행복한가? 이것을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지금 내 삶에 만족하는가, 또 작은 스트레스가 있다 하더라도 그 스트레스를 내가 잘 해결할 수 있는가, 그 불안감이 없어야 돼요. 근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더라는 거죠. 그래서 삶이 불안하지가 않아요. 문제는 항상 일어납니다. 나, 내가 원치 않아도 지나가다가 오늘 같은 경우도 비가 오고 있거든요. 밖에서 그냥 걸어가는데 옆에 차가 팍 지나가서 물이 다 튀었어요. 나는 정말 중요한 모임을 가야 되는데 내가 옷이 다 젖었어요. 이런 문제는 나로 인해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나는 살고 있었는데 문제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거를 다 문제라고 받아, 받아들인다면 사람은 불안하고 초조하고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나 항상 걱정이 되는데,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요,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받아들이는 태도가 달라요. 음, 야, 안 다쳤으니까 얼마나 다행이야. 물만 튀었잖아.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우, 재수 없어. 어, 나 오늘 정말 중요한 모임 있는데 물이 다 튀었네? 똑같은 상황을 주어졌을 때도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어, 집에 가서 옷을 갈아입고 와야 되겠다. 아니면 이대로 가서 내가 이러이러한 상황이라고 내가 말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그걸 빨리 문제 해결을 합니다. 그런데 자존감이 낮은 사람은 항상 남 탓을 해요.
아우 저 차 진짜 어? 내가 이것 때문에, 너 때문에, 누구 때문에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키우려면 어, 결국은, 결국은 어떤 대학을 나가고 무슨 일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삶이 나의, 내가 주인이 되어서 행복하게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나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알고 철학을 분명하게 가지는 사람이 어, 삶을 잘 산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들이 행복해지려면, 아니면 아이들이 정말 뛰어나게 아니면 교육을 잘하는 그 방법이 뭘까라고 했을 때 최종 목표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것, 내 삶이 주인이 내가 될 수 있는 것, 내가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는 거가 결과적으로는 교육의 끝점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은 자존감을, 아이들의 자존감을 키워주기 위해서 부모들은 좀 어떻게 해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음, 자존감 이야기를 할 때, 어, 꼭 우리가 같이 나오는 게 뭐냐 하면 자신감이에요. 그러니까 자신감과 자존감은 다른 점이요. 자신감은 내 스스로가 계속 말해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건 뭐냐면 결국은 난 못해, 난 못해, 못하면 어떡할까, 못하면 어떡할까. 걱정해서 나오는 게 이 자신감이에요. 내 스스로가 계속 나에게 최면을 걸어요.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나 잘할 거야. 이건 뭐냐면 내가 불안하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감은 내가 나의 스스로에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하지만 그 자신감은 내 스스로가 나를 믿지 못할 때는 금방 무너지죠. 그런데 자존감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에요. 주변에서 만들어줘요. 어, 너 그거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야, 이거 너무 멋지다. 너는 인사를 너무 잘하는구나. 어, 너는 어떻게 항상 이렇게 웃어? 어, 너는 밝은 미소가 너무 멋진 것 같아. 너는 성극기를 굉장히 잘하는구나. 너는 혼자서 단추도 잘 끼울 수 있어? 라고 주변에서 나에게 들려주는 그 긍정의 메시지가 나에게 자존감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존감이 많은 아이들은 대부분 다 보면 칭찬이 굉장히 주변에 많았고요. 그 칭찬을 많이 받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뭐냐면 인사를 첫 번째 잘합니다. 지나가는 경비 아저씨한테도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엄마 아빠한테 어, 잘 주무셨어요? 라고 인사하고, 야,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라고 해서 인사성이 굉장히 빠르고 인사성이 굉장히 잘 돼 있는 아이들은 자존감이 높을 확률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엄마들이 아이들에게 자존감을 높여주기 위해서는 엄마의 긍정적인 메시지도 중요하지만 그거는 엄마 아빠 두 사람밖에 안 되잖아요. 아이가 밖에 나가서 남들에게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전달받게 해주고 싶다면 인사를 잘하는 아이들로 키우시면 자존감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그렇다면은 자존감에 대한 어떤 교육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어느 시점에서 좀 시작을 해야지 좋나요?
네. 어, 우리가 어릴 때부터 말을 하지 못하더라도요, 아이에게 바라보는 게 엄마예요. 아이가 바라보는 게 엄마예요. 근데 엄마가 항상 웃고 있어요. 그럼 아이는 어떻게 느끼냐? 어, 내가 지금 잘하고 있구나.
근데 엄마가 우울해하고 눈물을 뚝뚝뚝 흘려요. 그럼 아이가 어떻게 해요? 불안해요. 이 세상이. 내가 정말 기대고 있고 나를 지켜줄 저 사람이 울고 있다면 이 세상이 되게 불안하고 공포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아이가 높은 아이가 되려면 바라보는 나를 바라보는 첫 번째 나를 바라보는 내 얼굴에서 미소가 가득하고 행복해 해야지만 이 아이도 안정감을 가지고 내가 존재감이 정말 중요하구나, 나로 인해서 엄마가 웃고 있구나, 어, 나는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면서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아이가 태어나서 어르르 까꿍 할 때부터 엄마가 아이 앞에서 많이 웃어준다면 아이는 자존감이 높은 아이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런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네요.
아, 그럼요. 네, 네, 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포인트에서 정말 크고 하나의 핵심적인 것들을 이것만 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그런 작은 팁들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이 똑똑해지고 영리해지기 때문에 엄마들에게 그런 작은 팁들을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자존감을 좀 망치는 말들이라던가 부모들이 잘못한 그런 행동 같은 것도 있을까요?
음. 음. 어, 이 칭찬을 해야지 자존감이 올라오는 건데, 너는 이게 참 좋구나, 이건 너무 잘하는구나, 어떻게 이렇게 하게 됐어? 라는 칭찬을 많이 해줘야 자존감이 올라가는데, 너 이거밖에 못해? 어, 아우, 너 왜 이래? 아이에게 투정스럽고 짜증스럽고 그 아이가 못한다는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던진다면 이 아이는 스스로가 나는 못하는 존재구나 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주, 어, 우리가 말하는 그 작은 내 모습이 너무 초라해지고 작아지게 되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할 수 있는 말 그대로인 거예요. 잘못한 것도 맞아요. 하지만 이거 잘못했어 라고 한다면 그걸로 끝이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틀렸다라고 말을 해주고 싶으면 어, 틀렸어. 그런데 우리 연습해보자. 다섯 번 연습하면 아마 잘하게 될걸? 라고 긍정적으로 그거를 받아들여서 아이들에게 전달을 해주셔야지, 어, 야, 틀렸어. 그걸로 끝낸다면 아이는 부족한 자기의 모습만 많이 듣게 되니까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니까 부정적인 단어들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같은 아이들이랑 비교했을 때 좀 어떤 좀 특징이 좀 두드러지나요?
어, 넘어졌을 때 벌떡 일어나서요. 툭툭 털고 괜찮아요. 내가 또 뛰면 돼요. 이렇게 말을 하죠. 보통 아이들이 딱 넘어지면은 잉 하고 울 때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뛰었어요. 탁 일어나서 민망하니까 옆에를 딱 봐요. 그리고요, 탁탁 털어서 괜찮아요. 내가 연습을 안 했어요. 어, 나 다시 뛰면 돼요. 어, 나 지금 실수했어요. 이제 실수하지 않을 거예요. 라고 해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존감이 높은 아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요. 그래서 무-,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걸 긍정적으로 빨리 자기를 예, 만들어내죠. 그래서 위기를 기회로 만든답니다.
음,
네.
부모님들이 집에서 어 그냥 하는 습관 같은 것들로 인해서 아이들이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엄마들 중에서 또 아빠들 중에서도 그냥 있는 그대로를 계속 그냥 툭툭 던지듯이 일상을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 야, 이거 아직 못해? 어, 이거 할 거야? 어, 이거 갖고 와. 안 돼. 그래서 지시만 계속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 이거 우리 한번 해볼까? 어, 같이 해볼까? 어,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라고 해서 아이가 생각할 수 있도록 그 다음 단계를 아이가 꾸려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자존감이 많이 올라갈 수 있는데, 지시하는 형태로 이거 해, 이거 먹어, 이리 와, 여기 앉아 라고 해서 지시하는 형태로 아이를 대하면 아이는 내가 아직 부족하고 그 사람 명령을 들어야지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존감이 높아지는 아이들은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시하는 것보다 생각할 수 있도록 어, 말을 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어떨까? 너는 어떻게 생각해? 어, 나는 이렇게 생각해. 너는 어떻게 생각해? 친구는 어떻게 생각할까? 아빠한테도 물어보자. 그래서 여러 사람의 생각, 생각의 사고를 확장시켜 줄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시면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너무 좋은 이야기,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네. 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